지난 일월 경상국립대 홈페이지에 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수강신청 일정이 공지됐는데요. 그런데 기존 방식과 달라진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강신청 순서가 기존의 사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에서 일 학년, 사 학년 신청 후 이 학년, 삼 학년 신청으로 변경된 것입니다.
방식을 공지받은 적은 없는 것 같고 에타나 이런 데 쳐보거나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거나.
수강신청은 학생들이 매 학기 자신이 들을 과목을 결정해 신청하는 것으로 자신의 졸업과 성적에 영향을 줄 만큼 중요합니다. 기존의 수강신청 방식은 수강신청 기간 첫째 날은 사 학년 이상이, 둘째 날은 삼 학년, 셋째 날은 이 학년, 마지막 날은 일 학년 순서로 진행했기에 졸업 요건 충족에 필요한 과목을 사 학년이 우선적으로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변경된 수강신청 방식으로 인해 사 학년 때 신청할 과목을 미리 생각해 수강신청을 계획한 학생들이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서버가 조금 불안정했었기도 했고요. 이게 역량이 나눠졌잖아요. 그거에 대한 거를.
다음은 지역거점 국립대학의 수강신청 방식입니다. 대부분의 학교들이 모든 학년이 함께 수강신청을 진행하거나 고학년 신청 후 저학년이 신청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 학년, 사 학년 신청 후 이 학년, 삼 학년이 신청하는 방식으로 수강신청을 진행하는 학교는 현재 강원대와 경상국립대뿐입니다.
솔직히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유도 안 알려주셨잖아요. 수강 신청할 당시에는 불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부터 칠 년간 유지되었던 수강신청 방식이 갑작스럽게 변경돼 학생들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수강신청은 대학생에게 매우 중요한 과제이며 특히 학교 통합으로 학생 정원이 늘어난 상황에서 더욱 학생과 소통해야 했습니다. 하나총학생회는 일월 이십육일 재학생의 의견을 설문조사하여 학교 측에 건의했으나 이십칠일 개편된 수강신청 방식은 변경 불가능하다고 전달받았다 공지했습니다. 이어 이월 십일일에는 수강신청 일정 변경과 관련된 대학본부 학사지원과의 답변서와 함께 재학생들의 요구사항을 전달한 부분을 재공지했습니다. 실제로 교양과목 수강 비율 문제는 개선된 사항이 있었는데요.
현재 일 학년, 사 학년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 학년 비율이 나누어진 비율은 변경사항이 없고요. 다가오는 이 학기부터는 사 학년, 삼 학년 그리고 일 학년, 이 학년 이렇게 이틀로 나누어서 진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학사지원과는 답변서를 통해 이천이십이 학년도 통합대학 교육과정을 개편하는 과정에서 수강신청 제도 개선이 있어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다. 기존 경남 과기대 학생들도 동시간대 수강신청을 진행해야 하므로 일 학년, 사 학년 신청 후 이 학년, 삼 학년 신청 순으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부합된 순서라고 생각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학교의 결정을 납득하기 어렵다는 학생들의 의견에 직접 학사지원과의 김지욱 팀장님을 만나봤습니다.
그 통합대학 교육과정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특별위원회에서 일 학년들은 좀 교양 수업을 위주로 듣고 이 학년 이후부터는 좀 전공 위주의 수업을 듣는 방향으로 수강 제도가 개선돼야 된다는 취지의 이제 권장이 있었고요. 학사 지원과에서는 받아들여가지고 이제 저학년들 수강 신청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좀
그리고 학생들이 궁금해했던 사항들도 물어봤습니다.
수강제도 변경으로 인해서 혼란을 드렸던 점을 그런 점을 진심으로 이제 죄송하게 생각하고, 수요가 높은 과목들이 다음 학기부터는 더 많이 개설할 수 있도록 그렇게 추진할 예정이고요. 이번 일 학기 때와 같은 혼란은 없도록 이 학기 때는 조금 개선해가지고 수강 신청을 원활히 할 수 있도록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학교 측의 이런 결정에 몇몇 학생들은 변경된 수강신청 방식에 대한 의견을 학사지원과에 직접 건의하여 건의한 내용을 학생들에게 공유하기도 했으며 개척자 교지 편집위원회는 성명서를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갑작스럽게 바뀐 수강신청 방식에 대한 언급 역시 있었습니다. 수강신청 방식 변경이라는 일방적인 통보 이후 학사통합 첫 학기를 맞이했습니다. 여전히 학교와 학생 간의 소통 방식에 대한 개선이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엔이 뉴스 정수연입니다.